아, 모항 갯벌도 대단하다.
어, 쫙이야. 어우, 개들 엄청나게 나와 있다.
개들?
어, 와.
개하고 놀아야 되겠다.
어.
얘네들이 큰 개가 되는 건가?
몰라, 나도.
그냥 작은 게 아니야?
물어봐. 어디까지, 얼마까지 크냐고.
해변 view도 예쁘고 조용한 해변이라 여기서 차박을 하려고 했는데요. 아쉽게도 차박 금지네요. 다른 데로 가야 되겠어요. 여기 용왕님도 쉬어간대.
왕포마을. 아하하.
와, 어, 여기 지붕들도 예쁘다.
아.
오렌지. 용왕님이 이 지붕에 반해서 쉬다.
오.
어, 저 용왕 같은 것도 있어.
어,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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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가보자.
와. <laughs>
우리는 호기심 천국이야. 무슨 고기 같은 것도 있고
어, 여기 집들 멋있게 저놓고 사네.
기와집인데 오렌지색이라 꼭 독일 마을 <laughs> 오렌지 색깔.
어, 독일 마을 같아.
<laughs> 여기는 내가 마을 이름을 새로 져주겠어. 용왕마을.
<laughs> 레디.
<laughs>
어, 마을 진짜 이쁘다, 야. 어우.
어, 난 이런 게 좋아. 어?
이거 고기, 이거, 이거.
어디 어디. 이게 무슨 고기냐? 용왕하고 관계가 있는 고기가 아닐까? 나나.
내는 모르지. 내는 안 와.
네, 화장실이 있고요. 저희는 저 안쪽에 가서 자리를 잡으려고 그래요.
<laughs> 안 온대.
아주 조용하고 좋아요.
여기 그 왕포 마을 있지?
어.
그 마을 주인이 너무 좋더라. 아니 물이 없어가지고 물을 들어갔더니 여기 물이 일급수래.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laughs> 물도 뜨고 여기 좀 캠핑도 하고 그러고 가시라고 그러더라. <laughs> 너무 좋은 거지.
오늘은 시간이 빨라서 부안 한 바퀴 돌아보려고요. 저녁거리도 사가지고 와야겠어요.
아니 여기는 전부 어디 밭인가 봐.
다 어디야, 어디?
부안은
이게 어디, 이게 어디야?
나무에서. 이거 봐봐, 여기 어디 떨어졌잖아 이거. 아니 여기 어디가 이렇게 많아요?
여가 전국에서 이 마을이 유해하고 오디하고 특구 지역이에요.
네. 응.
여기는 약을 못해요.
아, 약을 못하고.
그 여기 기술센터랑 여기 다 있어, 이 마을에가.
어.
어, 그렇,
근데 이거 어디에는 뭐가, 뭐 어디에 좋은 거예요?
또 혈액순환이 잘 돼.
네.
그러면 이제 노화 방지도 되고,
일단 노화 방, 노화 방지되면 그냥 빨리 먹어야 되겠구만.
예. 이게 토종으로 짠 거라 아주 약효가 많아요.
아유, 힘이 물
와, 누에다. 와, 징그러. 이건 전백인가 봐요. 와. 와, 이건 뭐야? <laughs> 표범이야?
예.
아, 누에 종류가 이렇게 많은가 봐요.
예, 많아요.
아, 이 종류에 따라서 효능이 틀린가 보죠?
효능보다는 뭐냐, 누에 고치실이 틀려요.
아, 고치실이. 야, 와, 이렇게 많은 누에 처음 봤어요. 절로 와봐.
그래서
저기 누에 과자도 있어. 한번 먹어보래.
저 곤충으로 만든 제품이거든요. 근데 어느 것이 맛있는지 한번 시식해 보시고 앞에다가 투표를 좀 해주시라.
네. 아, 이거 먹어봐. 나는 못 먹어.
예, 보세요. 힐링되는 기분인데.
아, 곤충 박사님이시네요. 무엇을 연구하고 계세요?
아니 이걸 전부 다 곤충으로 상품화를 해가지고 앞으로 이십이 세기, 이십일 세기 식량은 곤충이래잖아.
오. 와.
야, 여기는 완전 젓갈이네.
여기 젓갈 타운이야.
어? 와, 뭐, 아니, 회센터는 <laughs> 별로 없고 전부 다 젓갈, 젓갈 센터야. 와.
시장만 오면 뭐든지 사는 남자예요, 사람들이. 곰소리 카페? 이 년 전에 왔을 땐 없었는데 새로 생겼나 보다.
아따, 젓갈 사러 왔다 그냥 커피 한 잔 드셔야 되겠네.
변산반도 국립공원 격포항으로 들어왔습니다.
점농어.
이게 점농어예요?
예.
어, 자연산이라고요?
어, 전박이, 전박이.
어, 전박이네.
어,
점농어가
어.
이거만 보냈어요?
아, 저희 대가리도 주세요. 매운탕 끓여 먹게.
아, 오늘 저녁은 한번 농어 한번 시켜 먹어보자.
최근에 농어는 안 먹었다.
어, 농어는 안 먹어봤어.
왕포 마을로 돌아가는 길에 들린 솔섬이에요. 팔천만 년 전에 화산 활동으로 생긴 섬인데요. 지금은 썰물이라 육지와 연결이 됐어요. 갈매기 소리만 들리는 아름다운 해변 풍경이에요.
오늘은 농어로 저녁 식사를 하겠습니다.
우와,
농어 매운탕, 은박이 농어를 격포수산센터에서 구입해왔습니다.
국물 한번, 와, 국물 한번 먹어봐야지.
매운
달어 어떻게? 응? 야, 이것도 밥이 뭐 아주 흑미네, 흑미. 어휴.
게 뜨고 그 위에 가니까 양념을 팔더라고.
음, 어,
매운탕 양념 육천 원에 샀어. 이게 자연산이래.
오, 자연산. 와, 뭐 이렇게 야채가 많냐? 이건 무슨 야채야?
단어 단어. 한 방만 끓으면 돼.
용왕님이 쉬러 오실 시간이다. 어디로 오시나?